안녕하세요. Hello, こんにちは, 你好. 반갑습니다. 둥카롱 여러분들, 자취식당 주방장 박방장입니다. 자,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쿠지라이식 라면 이후로 되게 오랜만이죠 지금. 오늘은 자취생분들이 아주 해먹기 편하고 간단하고 맛있는 요리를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바로 스팸 밥전인데요. 일단 들어가는 재료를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스팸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 계란, 당근, 쪽파, 밥, 참기름과 통깨입니다. 요것만 만들어 먹으면은 조금 아쉬울 것 같아서 같이 먹을 핵불닭볶음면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바로 만들러 가볼까요? 고! 자, 먼저 스팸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자, 썰었던 햄들을 중간 부위만 이렇게 네모나게 잘라내줄게요. 자, 그리고 남은 햄들은 다 다져줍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당근을 썰어줄게요. 야채는 여러분이 원하시는 야채들을 넣으셔도 됩니다. 꼭 당근과 쪽파가 아니라도 됩니다. 먹고 싶은 만큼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정도만 썰어서 넣어주겠습니다. 자, 당근도 똑같이 다져줄게요. 다음 깨끗이 씻은 쪽파도 같이 한번 다져줄게요. 자, 준비된 재료들을 이렇게 모아주시고요. 계란 2개를 풀어주겠습니다. 그 다음 재료들이 아주 잘 섞이게끔 매우 very 섞어주시면 됩니다. 자, 밥 익혀나는 거를 깜빡했는데 여기 원래 참기름과 통깨가 들어가줘야 됩니다. 한 한 숟가락 정도씩만 들어가주면 되고요. 소금은 따로 할 필요가 없는 게 스팸이 원래 조금 짠맛이 있기 때문에 소금은 따로 넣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참기름을 조금 넣어주고요. 그리고 깨를 조금 뿌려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섞어줍니다. 다음으로는 팬에 식용유를 조금 둘러주시고요. 불을 약불에서 중불에 맞춰준 다음에 요 소를 넣어주시면 돼요. 자, 노릇노릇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와, 맛있겠다 이거. 살짝 맥주 안주 같은데? 와. 자, 여러분, 밥이 남은 거는 따로 이렇게 주먹으로 잡아서 이렇게 따로 전을 붙여주시면 돼요. 자, 밥전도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잘 됐어요. 그 다음은 불닭볶음면을 끓일 물을 좀 끓여줄게요. 자, 이렇게 요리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그럼 심사위원님을 뵈러 한번 가볼까요? 고!
반갑습니다. 둥카롱 여러분들, 집밥 마스터, 자취 마스터 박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스팸 밥전이죠. 자취생분들이 아주 해먹기도 편하고 재료도 아주 간단한 그런 완전 자취 요리를 가져왔습니다. 거기에 요것만 먹으면 조금 아쉬울 것 같아서 핵 불닭볶음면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한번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비주얼입니다. 와, 와, 미쳤네 이거. 이번엔 요 밥전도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밥전. 자, 여러분, 여기에다가 빈 곳에 케찹을 조금 뿌려가지고 요 스팸 밥전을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이거네. 요 밥전도 케첩에 좀 찍어가지고 와, 매워. 아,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완전 진짜 자취생 요리입니다. 그냥 진짜 완전 자취생 요리. 와, 마지막 남은 스팸 밥전까지.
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음식을 맛있게 먹어봤는데요. 와, 대박입니다. 일단 대박입니다. 살짝 그 맛은 야채볶음밥 많이 드셔보셨죠? 그 야채볶음밥 맛에 굵직한 스팸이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을 안 하길 정말 잘했습니다. 간을 했었으면 엄청 짰을 겁니다. 스팸의 짠맛 때문에 따로 밥에는 밑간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냥 참기름이나 통깨 정도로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 핵불닭볶음면까지 있으니까 그 핵불닭볶음면의 매운맛을 조금 중화시켜줘요, 얘가. 그래서 환상의 조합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만들어 놓으면은 이렇게 밥으로 드셔도 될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맥주 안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짭짜름하니 맥주와 정말 괜찮은 조합을 이룰 것 같습니다. 자, 자취생분들 시간 나시면 꼭 한번 해드셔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뚱카롱 여러분들 안녕!